제254회 연제구의회 임시회가 4일 개회했습니다. 이날 5분 발언에는 김미화, 정홍숙 의원이 나서 레이카운티 인근 불법 주정차 단속과 유휴 건물 부지의 적극적인 활용을 촉구했습니다. 송태웅 기자의 보도입니다.
제254회 연제구의회 임시회에서 첫 5분 발언에 나선 김미화 의원.
보다는 저렴하고 주차장이 없기에 해당 면밀한 검토가 있었는지 묻고 싶습니다.
김 의원은 거제 레이카운티 아파트 인근의 불법 주정차 실태를 지적했습니다. 단지별 도로는 기부 체납이 이루어지지 않아 현재 사유지로 분류되기 때문에 버젓이 불법 주차를 해도 구청조차 단속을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응급상황 발생 시 소방차 접근이 차단될 뿐 아니라 인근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몰려든 차량들의 무단 주차와 쓰레기 투기까지 극성을 부리면서 골칫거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좀 더 꼼꼼하게
인근 아시아드 홈플러스, 학교 운동장 등 주차장 마련에 관한 계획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시아드 주경기장 공연 승인 시 해당 부서에서는 면밀한 검토와 대책 방안을 마련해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이 부지는 거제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는 거제 1, 2, 3, 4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두 번째로 포문을 연 정홍숙 의원은 연제구 유휴 건물과 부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것을 건의했습니다. 현재 지역 내 미사용 건물 또는 부지는 37개소 1,052제곱미터, 확인된 곳만 300평이 넘는데 방치된 것과 다름없는 공간을 부족한 공용주차장이나 녹지 공간 등으로 활용하자는 게 핵심입니다. 관계부서 협력과 주민 의견 청취를 거쳐 활용 관리 계획을 도출할 것을 집행부에 요청했습니다.
전용 주차장 혹은 작은 공원을 지금은 이렇게 누락된 부지 외에 또 어떤 부지가 누락되어 있는지 반드시 확인이 필요합니다. 이처럼 우리 구청의 관리가 제대로 이루어지고 있지 않을 뿐만 아니라 활용 계획도 전혀 없는 유휴부지나 건물에 대해.
한편 이번 임시회는 오는 11일까지 8일간의 일정으로 열리며 행정사무감사 계획서를 비롯한 일반 안건을 승인, 심의합니다. HCN 뉴스 송태웅입니다.
핫 컨텐츠 and 뉴스 HCN.